자, 각 x를 물어봤네요. 그리고 길이가 똑같다는 게 세 군데나 지금 표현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, 여기가 삼십육 도랍니다. 그럼 여기를 임의로 뭐 A라고 적어볼까? 그러면 요 녀석과 이 녀석이 같다라고 했잖아.
네.
그럼 여기도 A라고 할 수 있겠네. 또 이것도 똑같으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지. 그럼 여기가 X라면 처음에 평행사변형이 됐기 때문에 여기도 X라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 각은 백팔십 도 빼기 X라 쓸 수 있고, 여기도 백팔십 도 빼기 X라 쓸 수가 있겠고, 그렇죠? 여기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삼십육 도의 억각, 여기가 삼십육 도라고 할 수가 있겠네. 그리고 처음 요 이등변 삼각형 보이죠? 여기에서 내각의 총합인 A 더하기 삼백육십 도 빼기 이엑스를 한 거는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. 그럼 A 빼기 이엑스라는 것은 마이너스 백팔십 도라고 일단 쓸 수 있다. 두 번째로 여기 삼각형 보이죠? 이것도.
네.
그러면 x 더하기 a 더하기 삼십육이라는 것이 백팔십 도인 거잖아. 그러니까 a 더하기 x라 쓰고 어, 넘어가서 백오십, 백사십사.
백오십사. 아,
이제 빼자, 연립방정식. 빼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백이십사가 될 것이고, x라고 하는 것은 백팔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.